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18년 12월 31일, 2018년 마지막 날, 월요일 닭띠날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12월 31일 오늘의 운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한 해 잘 마무리 하시고요. 앞으로 다가온 2019년도에는 모두 다 즐거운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12월 31일 2018년 마지막 날 오늘의 운세 첫 번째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죠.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쥐띠분들 오늘 8패살 돌아서 8패. 8패라는 것은 8가지가 패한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데, 이것은 전체적으로 실패를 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쥐띠분들 매사 무엇이든 열심히 하시는 건 좋은데, 전반적으로 너무 무리해야 하는 것은 좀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쥐띠분들 매사 꼼꼼하게 조금 신중하게 행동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8패는 어떤 뜻이 있는지 정확하게 살펴보고 대비하는 뜻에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패살이 있으니 실패수가 빈번하리라. 제번 경영하는 바는 멸이만이 꼬꼬리가 없도다. 마음이 항시 불안하니 술로서 세월을 하리라. 전체적으로 실패에 관한 글들이 많이 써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금전재물에 온 특히 관리 잘 하셔야 되겠고요. 부부 연애 애정에 있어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서로에게 좀 집중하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최선을 다하시기 바라겠고요. 너무 무리해서 행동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31일 소띠의 오늘의 운세입니다. 소띠의 오늘의 운세 살펴봤더니 소띠분들 오늘 연살 돌았네요. 자, 연살. 연살이라는 것은 색정색난을 뜻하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다가 구설시비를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띠분들 남의 입에 오르내리는 좋지 않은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대인관계 특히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술을 많이 잡순다거나 또 술로 인해서 좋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더욱더 조심하시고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여성분들 오늘 너무 늦게까지 이렇게 힘들게 술을 잡숫고 혼자 다니는 일이 없도록 안전에 대해서 미리 대비하는 게 좋겠고요. 특히 남자분들은 이런 어떤 그 추행 사건에 휘말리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또한 술로서 또한 불건전한 이성교제로서 좋지 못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소띠분들 오늘 좀 가족과 함께 좀 건전하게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도 오늘 사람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는 형국이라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더욱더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또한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도 이성의 운 자체가 또 분란이 일어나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매사 좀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 오늘 전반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남의 입에 오르내리는 그런 일들을 당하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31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은 살폈더니 호랑이띠 분들 오늘 역마의 카드 났어요. 자, 호랑이띠 분들 역마 들어왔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다가 오늘은 바쁘게 바쁘게 움직여라 하는 뭐 그런 뜻을 내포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호랑이띠 분들 이사를 한다든지 뭐 여행을 가신다든지 또한 뭐 출장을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한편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 오늘 좋은 세 들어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오늘 운수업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 더욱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전반적으로 무엇이든 간에 최선을 다하시고 적극적으로 움직이신다면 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이 되었든 부부 연애 애정의 운이 되었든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얼마나 활동했느냐에 따라서 소득과 결실 모든 것이 더 차이가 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활발한 활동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12월 31일 이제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토끼띠 분들 오늘 망신살이 돌았네요. 자, 망신이라는 것은 이래도 망신이고 저래도 망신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연말 이렇게 보내시면서 너무 술 과하게 술로 인해서 또 술 때문에 불건전한 이성교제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내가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는 구설시비를 듣지 않도록 더욱더 내 말과 행동에 대해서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오늘 토끼띠분들 또 불건전한 이성교제 하시는 분들 그로 인해서 오늘 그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좋지 못한 연애 애정에 의해서 좋지 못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주의하셔야 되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에 관해서도 오늘 손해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어떤 분신 또는 사기라든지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지 않도록 더욱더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도 오늘 서로에게 이렇게 조금 이제 좋지 못한 그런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은 내 사람을 내비두고 다른 이성에게 눈을 돌리는 일이 없도록, 또 매사에 처음에 평소에도 그래야 되겠지만은 오늘은 더욱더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지 않도록 말과 행동을 주의하시고요. 구설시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31일 이제 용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 살펴봤더니 용띠분들 시천인 나왔어요. 시천인, 천이라는 것은 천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내가 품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자칫 잘못 움직이면 내가 그 칼날에 다친다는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용띠분들 안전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하셔야 되겠고요. 또 오늘 해돋이 해넘이 이렇게 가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안전운전 더욱더 하셔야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에 있어서도 오늘 타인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는 형국이라 분질도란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도 손해를 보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하셔야 되는 그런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도 오늘은 공방수 또 이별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오늘 서로에게 상처되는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도록 더욱더 조심하시는 하루 보내시고요. 상대에게 집중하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어떤 병원 치료라든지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 오늘은 그 병원 치료나 수술에 대해서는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네요. 오늘 용띠분들 매사 무엇을 하시는 간에 안전에 만전을 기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31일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화개의 카드 나왔어요. 화개. 화개라는 것은 내가 꽃이 활짝 피었다 하는 뭐 그런 뜻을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예능, 예술 활동하시는 분들, 또한 연예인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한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 부부 연애 애정, 특히 부부 연애 애정에 운에서는 꽃이 활짝 피우는 형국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관계 개선이라든지 관계 발전을 기하시는 분들 더욱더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 오늘은 운이 들어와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매사 활발하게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뱀띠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매사 최선을 다하신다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31일 말띠의 오늘의 운세입니다. 말띠의 오늘의 운세 살펴봤더니 반환의 카드 나왔어요. 반환. 반환이라는 것은 높은 말 안장에 올라 앉아보는 것이 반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환살이 들어왔을 적에는 전반적으로다가 내가 승진도 할 수 있는 운세고 또한 업무 평가라든지 다른 사람들로부터 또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 오늘 뭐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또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또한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금전 재물의 운도 모든 것이 상승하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어떠한 일을 하시든지 간에 매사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31일 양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살펴봤더니 양띠분들은 연천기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천기. 천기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존귀함을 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귀한 존재가 되었다 하는 뭐 그런 뜻을 내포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매사 그림을 보시게 되면 대감집에 아주 잘 사는 그런 대감집에 도령이 앉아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그런 그림 그려놨기 때문에 오늘 금전 재물의 운이 아주 강력하게 들어온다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공부를 하는 형국이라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이 내 마음과 뜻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도 왕성하고요. 그 다음에 부부연 애정의 운, 모든 것이 내 마음과 뜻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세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양띠분들 매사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31일 이제 원숭이띠 타로운세죠. 원숭이띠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원숭이띠 분들은 혈인의 카드가 나왔어요. 혈인. 혈인이라는 것은 내가 칼날 날쌘 연장에 다친다는 뭐 그런 뜻을 내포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날쌘 연장에 다치는 운세라 전반적으로다가 오늘 원숭이띠 분들 안전에 대해서 더욱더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오늘 칼이라든지 연장, 공구 이런 걸 사용하시는 분들 더욱더 안전관리 잘 하셔야 되겠고요. 또한 금전 재물에 운에 있어서도 사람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는 형국이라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지 않도록 더욱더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도 오늘 전반적으로다가 이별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이별수 때문에 뭐 좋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에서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서로에게 상처되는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서로에게 그 관심과 격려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원숭이띠분들 매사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전체적으로다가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고 특히 안전에 대해서 대비를 잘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31일 이제 닭띠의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오늘의 운세 살폈더니 닭띠분들은 오늘 시천복, 천복이 복이 들어온 형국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닭띠분들 이렇게 시천복이 들어왔을 때는 복이 들어온 형국이라, 그리고 복받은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금전재물의 운이 아주 강력하게 들어온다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오늘 말을 타고 관복을 입었기 때문에 오늘 관운도 들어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뭐 시험 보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공무원 쪽에 아니면 또 직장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업무 평가라든지 모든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또 인정을 받는 그런 아주 좋은 운세 들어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 부부연애의 운, 모든 것이 내 마음과 뜻대로 잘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오늘 매사 최선을 다하신다면 더욱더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2월 31일 이제 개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개띠의 오늘의 운세 살펴봤더니 개띠분들 오늘 시천수의 카드 나왔네요. 천수. 천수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수명을 뜻하는 건데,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아주 오래도록 잘 먹고 잘 살았다 하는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띠분들 오늘 좋은 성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 들어와 있고요. 또 소반상에 또 음식이 가득하고 복주머니 있다는 것은 금전 재물의 운이 아주 강력하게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도 백년해로 하신 것만큼 더 좋은 결과는 없으리라 보겠습니다. 또한 그렇기 때문에 부부지간 연인지간에 얼마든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개띠분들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매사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2월 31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 살펴봤더니 돼지띠 분들 오늘 고신의 카드가 나왔네요. 자, 고신. 고신이라는 것은 호래비살을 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돼지띠 분들 매사 어려움이 좀 예상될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어요. 자, 호래비랑 혼자 있는 거기 때문에 특히 부부연애 애정에 의해서 좋지 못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오늘 서로 상대방을 좀 더 챙겨주고 상대방에게 집중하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괜히 딴짓하다가 걸리면 어떻게 된다? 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전반적으로 금전 재물에 운에 있어서 내가 필요한 금전이 있다면 미리미리 대비하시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매사 대인관계에 있어서 고신이기 때문에 나 혼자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내 곁에 많은 사람들을 같이 있는 게 유리하다. 그렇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유하게 매사를 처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돼지띠분들 매사 오늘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조금 주의하시고요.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매사를 좀 너그럽게 이게 다른 사람들과 융화를 잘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8년 12월 31일 2018년 마지막 날 오늘의 운세 살펴봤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니까 안 좋은 운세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오늘 많은 분들이 움직이는 그런 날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움, 안전에 대해서 더욱더 신경 쓰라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떤 띠를 좋았던 또 나빴던 간에 오늘은 원행하신 모든 분들 안전에 대해서 신경 쓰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다가 조용하게 좀 여유를 가지고 한 해를 마무리하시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18년 한 해 진짜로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2019년도에도 끊임없는 사랑과 성원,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